오늘의 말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이들아, 내 말을 받아들이고 내 명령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지혜에 네 귀를 기울이고 명철에 네 마음을 두어라. 슬기를 외쳐 부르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여라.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보화를 찾듯 그것을 찾아라. 그렇게 하면 너는 주님의 경외하는 길을 깨달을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할 것이다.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지식과 명철을 주시기 때문이다. 정직한 사람에게는 분별하는 지혜를 마련해 주시고 흠없이 사는 사람에게는 방패가 되어 주신다. 공평하게 사는 사람의 길을 보살펴 주시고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의 길을 지켜주신다. 그때에야 너는 정의와 공평과 정직, 이 모든 복된 길을 깨달을 것이다. 지혜가 네 마음속에 들어가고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분별력이 너를 지켜주고 명철이 너를 보살펴 줄 것이다. 지혜가 악한 사람의 길에서 너를 구하고 겉과 속이 다르게 말하는 사람에게서 너를 건질 것이다. 그들은 바른 길을 버리고 어두운 길로 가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나쁜 일 하기를 좋아하며 악하고 거스르는 일 하기를 즐거워한다. 그들의 길은 구부러져 있고 그들의 행실은 비뚤어져 있다. 지혜가 너를 음란한 여자에게서 건져주고 너를 꾀는 부정한 여자에게서 건져줄 것이다. 그 여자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은 여자이다. 그 여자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목이요 그 길은 죽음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그런 여자에게 가는 자는 아무도 되돌아오지 못하고 다시는 생명의 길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므로 너는 선한 사람이 가는 길을 가고 의로운 사람이 걷는 길로만 걸어라. 세상은 정직한 사람이 살 곳이요 흠없는 사람이 살아남을 곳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땅에서 끊어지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땅에서 뿌리가 뽑힐 것이다.
내 머릿속이 한 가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다른 생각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누군가 불러도 들리지 않고 다른 일을 하다가도 그 생각만 하게 됩니다. 부정적으로 본다면 다른 것을 돌아볼 여유가 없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다른 면에서는 쓸데없는 생각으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고 세상의 유혹으로부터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언가가 가득 차 있다는 것은 다른 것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바르고 좋은 것이 내 생각과 마음에 가득 차 있어서 우리를 유혹하는 악한 것이 들어올 틈을 주지 않는 것은 나를 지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혜의 말을 받고 그 계명을 간직하는 이들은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지혜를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근신과 명철은 우리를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이들에게서 보호하고 건지실 것입니다. 또 지혜는 우리를 음녀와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고 선한 자의 길로 행하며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합니다. 그러므로 정직한 자는 땅에 남아있게 되지만 악인과 간사한 자는 땅에서 끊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솔로몬은 구체적인 행동의 지침보다는 지혜를 따르고 악한 자의 길을 멀리할 것을 요청합니다. 무엇보다도 지혜의 말을 듣고 마음에 받아들이고 은과 보배를 찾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명철을 찾으며 경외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며 그들을 지키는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지혜를 마음에 품는다는 것은 바른 기준을 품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말하는 패역한 계획에 동조하지 않게 되고 우리를 유혹하는 음녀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땅에서 끊어지지 않고 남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는 지혜롭다 하던 이들이 악한 자들의 패역한 계획에 동조하고 세상의 유혹, 성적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것을 너무나 쉽게 마주합니다. 많은 이들은 거절하기에는 그 유혹이 너무나 달콤해서 라고 말하지만 모든 본문을 근거로 한다면 지혜의 말과 계명을 온전히 마음에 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까지 주의 말씀과 지혜가 가득 차 있다면 유혹이 비집고 들어올 틈조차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묵상하고 좋은 말씀이라고 고개를 끄덕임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품어서 우리 마음을 지혜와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할 것입니다.